안녕하세요. 파워비아이 강의를 맡게 된 김보겸입니다. 파워비아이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데이터를 조금 더 손쉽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다루기 위해 태어난 소프트웨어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한 파워비아이는 마이크로소프트 데이터 분석 플랫폼, 즉 애저와 엑셀, 그리고 여러 오피스 스위트, 플로우나 파워앱스, 팀즈 등과 연동하여 사용할 수도 있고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분석 tool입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광범위하게 사용되어지고 있고 일본에서도 미국만큼은 아니지만 광범위하게 데이터 분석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파워비아이는 BI 솔루션입니다. BI란 비즈니스 인텔리전스의 약자로 여러 경영활동에서 생기는 데이터를 보기 쉽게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분석, 시각화하여 보여주는 기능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조금 더 나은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것이 BI의 목적인데 보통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큰 데이터를 바탕으로 복잡한 분석을 거쳐서 의사결정을 내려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이를 공략하기 위해 나온 소프트웨어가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파워 BI인데 PowerBI 이전에도 BI 솔루션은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PowerBI 이전에 가장 잘 활용했던, 널리 활용됐던 BI 소프트웨어는 테블로입니다. 따라서 파워비아이는 테블로와 비교돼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개념을 조금 더 살펴보면 기업에서 데이터를 수집, 정리, 분석하고 활용하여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 학문까지는 아니고 최근에 대두된 여러 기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위키피디아에서의 표현을 빌려보면 BI는 기업의 비전을 달성하기 위하여 비즈니스 전략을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지원하여 각 조직 구성원에게 적시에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는 정보 체계라고 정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의사결정을 지원한다는 의미, 그리고 광범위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리한다는 의미가 BI의 핵심 요소이라고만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파워비아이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비아이는 다양한 데이터 소스로부터 데이터를 불러와서 이를 구조화하고 시각화하여 공유할 수 있게 해주는 소프트웨어입니다. 이때의 키워드는 구조화, 그리고 시각화, 그리고 공유입니다.
물론 다양한 데이터 소스도 중요하고 데이터를 손쉽게 불러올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핵심은 데이터를 구조화, 즉 정형화하고 시각화하고 공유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이 파워비아이의 핵심 기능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에 있는 그림은 파워비아이 홈페이지에서 게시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즉 다양한 데이터 소스, 클라우드, 인터넷, 웹 베이스, 엑셀 또는 SQL, 액세스 데이터를 손쉽게 불러와서 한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대시보드를 만드는 것을 기본 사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파워비아이 활용 사례를 살펴보면 이미 미국에서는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PowerBI 홈페이지에 나타난 롤스로이스의 활용 현황입니다. 롤스로이스는 엔진에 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받아서 또는 그 엔진이 사용되고 있는 여러 항공사들에 대한 항공사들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서 엔진에 과부하가 걸리거나 또는 엔진에 좀 특이한 이상사항이 발생되면 이거를 해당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이를 항공사에 알려서 항공사에서 바로바로 수리나 조치가 취해질 수 있도록 하는 데이터 플랫폼에 파워비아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라이브 스트리밍 데이터를 중심으로 각 엔진 또는 항공사에서 날라오는 데이터를 바로 입력받아서 활용할 수 있게 대시보드를 꾸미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GE 헬스케어 역시 여러 의료 데이터를 받아서 마찬가지로 대시보드 형태로 만들어서 이를 활용해야 하는 의사 또는 병원에서 조금 더 효과적인 치료를 할 수 있도록 데이터 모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BI tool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렸었는데 BI tool에서 지금 가장 앞서간다고 하는 두 개의 소프트웨어는 보시는 것과 같이 태블로와 마이크로소프트 파워 BI입니다. 해당 4분면 리포트는 가트너에서 만든 리포트인데 가트너에서 해마다 BI에 대한 솔루션 소프트웨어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어떤 것이 가장 앞서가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보고서입니다. 이를 보면 2016년에는 마이크로소프트 파워비아이 그리고 테블로 그리고 퀼크 정도가 마켓 리더에 위치해 있었는데 2018년 2년이 지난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세 개의 소프트웨어가 마켓 리더에 위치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차이는 조금 벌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X축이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 그리고 Y축이 실현 정도라고 본다면 발전 가능성은 마이크로소프트와 태블로가 거의 비슷한 상황이고 오히려 발전 가능성은 마이크로소프트의 파워비아이가 더 있다고 가트너에서 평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파워비아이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비아이 구성 요소는 세 가지 구성 요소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파워비아이 데스크탑, 그리고 또 하나는 파워비아이 서비스, 그리고 또 하나는 파워비아이 모바일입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데이터 작업은 파워비아이 데스크탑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해당 작업된 리포트 또는 작업된 대시보드를, 작업된 dataset을 게시를 하게 되면 해당 데이터 또는 해당 리포트가 파워비아이 서비스로 등록이 되게 됩니다. 파워비아이 서비스는 클라우드 서비스입니다. 즉 어디서든, 전 세계 어디서든 접속할 수 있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본인의 컴퓨터가 아니라 핸드폰 또는 다른 데스크탑에서도 쉽게 데이터를 확인하고 리포트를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가 데스크탑에서 작업한 데이터가 서비스로 올라가고 이 서비스에 대한 데이터를 모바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파워비아이 모바일입니다. 따라서 파워비아이 모바일은 사실 데이터 소비만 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파워비아이 모바일로 데이터를 정형화하거나 데이터 개체를 삽입하거나 수정하는 것은 지금으로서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파워비아이 데스크탑을 활용하여 on-premise, 즉 로컬에서 데이터 작업을 한 이후에 이를 파워비아이 서비스로 올려서 소비하는 형태가 즉 파워비아이 구성 요소에 담긴 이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서비스에서는 파워비아이 데스크탑에서 했던 모든 편집 절차가 편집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굳이 서비스에서 하기보다는 데스크탑에서 편집해서 올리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파워비아이 구성 요소가 세 가지로 되어 있다면 파워비아이를 이루고 있는 요소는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즉, 첫 번째는 파워비아이는 파워 쿼리의 모든 기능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파워 피벗의 모든 기능과 데이터 커넥터의 기능도 가지고 있고, 여기에 시각화 모듈과 분석 모듈이 합해진 것을 우리가 파워 BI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전에 엑셀을 잘 활용하는 유저라면 파워 쿼리와 파워 피벗, 데이터 커넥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 것이고, 여기에 시각화 모듈과 데이터 분석 모듈에 대한 것만 학습하면 파워 BI를 손쉽게 다룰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파워 쿼리나 파워 피벗을 이전에 엑셀을 활용할 때 사용하지 않으셨어도 크게 어렵지 않게 파워 BI를 학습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엑셀에서의 파워 쿼리나 파워 피벗의 기능을 잘 알고 있다면 조금 더 쉽게 파워 BI에 대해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전 시간에 설명했던 것처럼 파워비아이는 기본적으로 큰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태블로와는 다른 큰 장점인데 바로 MS 오피스 Suite 제품군과 연결할 수 있고 또한 여기에 Azure clouding 서비스를 활용하여 분석 모듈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BI 서비스의 효율성을 극도로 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의 효율성이란 보통 BI가 이전까지는 IT 업계의 전유물이었습니다. 이는 무엇이냐면 재무부서나 마케팅 부서에서 데이터를 받기 위해서는 IT 부서에 query를 요청해야 했습니다. 해당 데이터의 query를 직접 재무팀이나 마케팅에서 짜서 데이터를 불러오는 분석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기존의 IT팀에 요청해서 해당 팀이 원하는 정보를 만들어줄 수 있는 query를 부탁했어야 했었는데 이제는 이 파워비아이를 활용하면 굳이 query를 부탁하지 않고서도 스스로 데이터 연결해서 손쉽게 query를 짤 수 있습니다. 따라서 BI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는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 소프트웨어는 powerbi.microsoft.com/kokr에서 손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파워비아이는 무료 서비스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무료는 아닙니다. 물론 모든 데이터 작업 그리고 모든 분석 작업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공유하거나 게시하거나 공동으로 작업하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의 사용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또한 이를 기업 차원에서와 같이 대규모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또 다른 license fee를 지급해야 합니다. 크게는 두 가지 라이센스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즉 무료 버전과 프로 계정입니다. 무료 계정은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기본적으로 프로 계정과 모든 기능이 동일합니다. 뭐 여기서는 뭐 apps, 뭐 이메일 subscription, 뭐 어떤 게 안 된다라고 하지만 모든 데이터 분석 모델링과 외부로 올리는 기능, 그리고 해당 데이터를 엑셀이나 CSV로 추출하는 기능, 즉 데스크탑에서 활용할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은 free 버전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지 프로 버전은 이렇게 작성한 데이터를 공유하고 같이 공동 작업을 하고 위해서 사용하는 라이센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굳이 내가 이 보고서나 대시보드 또는 데이터를 다른 부서 사람에게 공유하고 같이 작업하고 또는 분석할 것이 아니라면, 즉 Self-BI, 혼자서 그래프를 만들어 보고 또는 혼자서 이거를 출력해 보고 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굳이 프로 버전을, 즉 유료 버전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자, 프리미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논의가 필요한데, 프리미엄은 대용량 노드를 하나, 즉 애저에서의 노드를 하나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서버 노드를 하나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당 서버 노드에 데이터가 저장되면 굳이 provision이 아닌 사용자도 모두 와서 해당 데이터를 공유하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구성원이, 즉 직원이 많은 기업에서는 provision을 여러 개수를 구매하는 것보다 오히려 프리미엄 버전의 capacity를 구매해서 해당 capacity의 모든 데이터를 올리고 해당 데이터를 누구나, 즉 provision 없이 누구나 받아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데이터 모델, 데이터 관리를 하고자 한다면 프리미엄 버전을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선택입니다. 프리미엄 버전의 가격은 근데 조금 나쁩니다. 사실 저는 프리미엄하고 프로 중간에 있는 라이센스 버전의 가격이 하나 더 나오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최소 가격이 월 500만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일반 학생이나 일반 중소기업에서는 도입하기 쉽지 않은 버전입니다. 여기까지 지금까지 파워비아이의 기본적인 소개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파워비아이 서비스의 여러 가지 메뉴와 활용법, 그리고 기본 데이터를 불러온 방법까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앞으로 많이 올릴 텐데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 힘이 나서 더 많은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